충성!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신경마팬 여러분, 퍼펙트 오늘 경마 예상팀장 겸 스포츠조선 수석전문위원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금요 경마방송입니다. 자, 오늘 예정된 경주가 부산이 여섯 개, 지난주와 똑같죠. 제주 일곱 개, 총 열세 개 경주. 아마 오늘 박진감 있는 경주들이 많을 겁니다. 사이상이가 말입니다. 이번 주 시월 대승부주간, 승부주간 선언합니다. 그 이유는 정말 제가 칼을 갈고 준비를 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노리던 마필들이 많이 나와요. 대거 출전해요. 예, 이번 주 배팅 강도를 좀 올려서 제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예, 대승 그리고 압도적인 대구라 함께 하자고요. 삼 일 전승 예고하고 삼 일 동안 최소 하루에 한 개씩, 하루에 한 개씩 세칭 꿈의 배당이라는 구구구 배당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적중은 반타작 이상, 배당과 상관없이 그런 목표로 이 사이상이가 시월 예, 제대로 승부주간 여러분께 왕창 챙길 수 있는 그런 찬스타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부산부터 일단 시작해서 예, 제주 가자고요. 일단 부산 일경주 출발합니다. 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별정의 방식 일경주 열두 마리가 뜁니다. 자, 이번 경주는 말입니다. 이 투투 라임이란 말, 사실 체구가 요만해요. 체구가 작아요. 사백십 킬로그램대, 이십 킬로그램대.
자, 그런데 이 말이 뭐 말이 꼭 최고가 직닥에서 주폭이 작은 건 아니에요. 발전 가능성 크진 않아요. 그렇지만 나름대로 야무진 순발력, 지구력 갖추고 있어요. 지난 경주에서는 인기순위 삼 위였는데도 사이상이가 힘들다, 편성이 세다, 예, 걷어내드렸던 말인데, 자, 이번 경주 대비해서 모준호 기수 열심히 훈련시켰고 돈 주고도 못 산다는 일 번 게이트예요. 제가 볼 때는 말입니다. 쌍대가리는 아닐 가능성이 커요. 그렇지만 이 등까지는 입상이 가장 유력한 말이 바로 투투라임. 역상은 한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자, 도전만은 말입니다. 이번 경주 선행을 노릴 마필 중에서는 바로 스프링파이어 전경 기수죠. 요즘 섬찟 섬찟한 배당, 깜놀 배당을 많이 터뜨리죠. 스프링파이어. 자, 그리고 아직 신인이면서 열 번 뛰면서 우승도 준우승도 한 번도 없는 울진리마방 별이 뜨네 오 번마 서강주 기수죠. 예, 그리고 일요일자의 말입니다. 케이알에이 마일컵이 있어요. 마일컵이란 것은 천육백, 일 마일. 예, 서, 서구 유럽이나 경마 선진국에서는 많이 시행되는 경주가 마일 경주죠. 천육백. 예, 미국이나 우리나 이쪽에서는 동양권에서는 킬로미터를 많이 쓰지만 유럽 쪽에서는 마일, 일 마일, 이 마일에서 천육백 미터, 삼천이백 미터, 예, 이런 그 마일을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마일 경주가 있어서 예, 서울 기수들이 여덟 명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일부 기수들이 타는데 바로 박태종 기수, 예, 조용배 조교사 하고 동기죠. 예, 육 번마 바로 청마용을 태웠네요. 박태종 기수를. 자, 이 말이 뚝심이 꽤 있는 말이에요. 예, 노장 박태종 기수의 투혼 기대합니다. 청마용. 자, 그리고 외곽에 있는 장세한 마방 십칠 조 으뜸칼. 이번에 데뷔한 신인 중에서 예, 그나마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죠. 예, 삼십일 전 실전에 나와서 우승 세 번을 했어요. 자, 이마필. 자, 현장에서 사이상인 말입니다. 배팅 충만은 투투라임으로 가면서 역상까지 고려하면서 바로 사 번, 오 번, 육 번, 십일 번 중에서 공개적으로 여러분께 인기도 상관없이 주력을 한 방입니다. 역상까지 노리면서 제가 대가리 승부까지 가능하다는 놈. 그리고 방어 두 방.
그 정도면은 예, 집토끼 산토끼 적중과 환수란 두 가지 목표 실현이 가능하다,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시원하게 오픈해드렸고 바로 이경주 출발합니다. 자, 거리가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 결정 A 방식 열두 마리가 뛰는 경주 혼전입니다. 입상을 장담할 마필이 없어요. 자, 액면상 자, 이 마필들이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바로 이번마 원더풀 레이디 이성재 기수죠. 울지리 마방. 그리고 십구 조 김영관 마방에서 조교사 마방에서 두 마리를 내보는데 그 중에 한 마리 원더풀 레이디, 십이 번마 유현명 기수. 이 두 마리 많은 인기를 모을 겁니다. 저는 이 두 마리 동반 입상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 두 마리를 뒤로 돌리면서 자, 이번 대가리 승부 들이댄다. 그놈의 상상 불허 깜놀 아나짜리 한 마리를 붙여가지고 고배당 한방 승부에 도전하기 때문에 고배당 승부처 여러분을 정중히 초대합니다. 자, 연타로 한번 오늘 가자고요. 예, 연타로 걸리면 아작이 나는 거예요. 특히 이런 승부 주간에요. 자, 거리가 천삼백 미터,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가 뛰는 경주입니다. 열두 마리가 뛰는 경주. 내측 닥터 텍사스. 자, 올해 진짜 최시대 기수가 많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이마필. 그리고 구 번마 런파이터 김혜선 기수. 거기에 가장 많은 인기까지 모을 마필이 십일 번마 스피드매치. 이 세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놓고 때립니다. 물론 쌍대가리는 아닐 수가 있어요. 나머지 두 마리는 뒤로 돌리거나 날리면서 붙을 생각입니다. 자, 이 중 한 마리의 역상까지 노려보자. 비인기마 한 마리를 고배당 한 방으로 강력히 도전합니다. 예. 출전만을 제가 오매불망 학소구대했던 그 말입니다. 자, 그 말 궁금하시면 오백 원입니다. 농담인가 아시죠? 오백 원은 예, 오백 원은 아니고요. 예, 아재 개그입니다. <clears throat> 이 삼경주를 메인 승부로 가는데 충분한 팁은 드렸죠. 자, 사경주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처. 예, 딴 돈 다 박아 이런 돈 다 찾아. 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핸디캡 열두 마리가 뛰어요. 사이상 말입니다. 이번 경주 이런 날은 저 안 봅니다. 팔리더라도. 예. 이 사이상이가 안 보는 마필이 외곽 아델 석세스, 아델 석세스, 그리고 삼 번마 반지의 기적, 예, 삼 번, 십일 번 잘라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삼 번, 십일 번을 이 사이상이는 걷어내면서 거기에 뭐 은근슬쩍 팔려줄 그런 마필들이 꽤 있어요. 은근슬쩍, 스리슬쩍 이 팔려줄 마필 골고루 팔려요. 배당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껍데기를 벗겨서라도 이 등에 들이댄다. 거기에 숨겨진 타이밍, 제가 구구나 고배당 타이밍 싸움이라고 하죠. 예, 그놈으로 해서 오늘 최고 배당에 강력 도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믿고 한번 저와 함께 해주시죠. 한번 돈 좀 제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 오경주입니다. 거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삼 등급 핸디캡 열두 마리가 뛰는데, 자, 웬만하면 왔, 왔다. 마무리 훈련 과정 당일 예시장 상태 이상만 없으면 십구 조 강영권 마박 팔 주 만에 나왔지만 킹 오브 더 매치, 킹 오브 더 매치. 자, 한두 마리 보내놓고 내측 파고들 거예요. 용근 기수죠. 도전마 게이, 승급전이지만 게이트 이 점하는 일 번마 라운더 파워, 거기에 구 번마 바벨리트, 그리고 십구 조 마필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에이커스드림, 십 번마 에이커스드림, 예, 사 번마가 십구 조 예, 같이 나왔죠. 동반입상까지 아마 노려볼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은 지금 이십일 주 만에 나오지만 현장 상태 확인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구조, 사연과 내용 이 손 안에 있습니다. 하늘울림 이런 마필들을 도전하면서 자, 골고루 팔립니다. 이런 마필들은 저는 안 봐요. 들어오면 저한테 욕을 하십시오. 이 번마 치트기, 삼 번마 닥터패션, 오 번마 퓨처킹. 예, 거기에 다실바기스 십일 번마 비케이룩스까지는 뭐 저는 날리고 잘라내고 붙을 생각입니다. 제 그림에 동의하시는 분들 현장에서 주력 한 방, 방어 두 방, 막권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띠리리. 예.
자, 오늘 부산 라스트 육 경주입니다. 거리가 천팔백 미터 일 등급 별정 비방식 열두 마리 뛰는데, 자, 킹 오브 글로리 직전 사이상이가 인기 일 위일 때 불안하다겠죠. 여지없이 여지없이 무너졌죠. 이번 신윤섭 신인기수 태웠는데 말이 일단 뭐 등짐이나 이런 것 때문에 킹 오브 글로리 신윤섭 기수 한장인데 믿고 될 축마감은 일단 아닙니다. 선행도 힘든 상황이고 일단 기세도 한번 꺾였어요. 사이상이는 주로 상황을 봐서 말입니다. 주로가 아주 가볍다 하면은 스피드 퓨리가 아마 기습선행, 현면 기습, 아니면 주로가 무겁다면 두 번에 걸쳐서 걸음 남긴 마필 굿캐스팅을 배팅 축마로 현장 상황을 보고 인기도 무시하고 이 두 마리 중 한 마리를 축마로 해서, 자, 일 번마 프로칸설, 육 번마 백문백답, 예, 그리고 터지면 이놈은 최시대 기수의 히든 챔프를 잘 살펴야 됩니다. 이번 킹 오브 글로리는 사이상의 판단에는 위험한 인기마입니다. 아닐 수 물론 있어요. 경마는요. 이 말이 편히 또 선행을 보내주면, 그렇지만 아마 스피드 퓨리가 선행을 아마 안 보내줄 겁니다. 유현명 기수가. 자, 마지막 경주 주로 상황, 마필 상태, 마방 승부 의지, 기수 승부 의지, 예, 중요합니다. 그런 걸 체킹하셔야 됩니다. 자, 제주 도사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제주 신바람 경마, 돈바람 경마, 불바다 경마, 돈바다 경마, 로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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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마. 토탈로 따지자고. 연간 토탈. 그리고 얼마나 많이 맞추는가, 얼마나 고배당을 많이 맞추는가. 사이상이 왜 제주도사, 제가 제주도사라고 한 적은 방송에서 말한 거고, 그런 별명이 붙은 이유는 팬들이, 몇몇 팬들이 붙여준 거죠. 예, 과천에 있을 때 이제 이렇게 예시장을 제가 십몇 년을 예시장 계속 구술을 했는데, 워낙 제주를 잘 맞추니까 다른 전문인들도 와서 저한테 묻지요. 경마는 게 소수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이 제주 경마는 연대도 잘 알아야 되고, 기본적인 제주마도 사이즈를 알아야 되고, 혈통을 알아야 되고, 예, 그런 패턴까지, 그리고 철저한 복귀 훈련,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일 흐름, 금주 흐름이 어떻게 흐르는지 그런 것까지를 알기 때문에 사실상 이는 그냥 던지는 마권이 아닐 겁니다. 여타 전문인들 제주경마대에서는 구십 퍼센트 그냥 이거 간답니다. 저거 간답니다. 던지죠. 사이상의 음성이나 문자에는 사연과 내용이 있어요. 아시죠? 오케이? <laughs> 자, 오늘 제주가 일곱 개. 정말 제주 오늘 판때기 좋네요. 자, 일경주 구백 미터 여덟 마리 뛰는데, 자, 일경주에서는 충마 인정, 팔 번마 초능력, 이거 안 가면은 이거 문성우 기수가 빼먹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십 주 만에 나왔지만 상태 이상 없다. 예, 이마필 놓고 도전마는 내측 선행놀이 일사천리 전현준 기수. 예, 거기에 추입 시도할 오 번마 세찬바람, 그리고 이성민 기수의 육 번마 제주용, 물론 팔립니다. 일 번마 한라챔프나, 사 번마 아라뜸이나, 칠 번마 청마보배나. 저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지금 오픈한 마필 중에서 한방주력이 한방방어, 환수가 되면 한두 방, 두 방 방어. 아무튼 금도끼, 은도끼, 산신령 경마, 적중과 환수 동시에 만족시켜드리겠습니다. 이경주 고배당을 노리는 승부처입니다. 거리 구백 미터 제주마 육 등급 별정 비방식. <clears throat> 자, 배당판이 왔다리 갔다리 할 거예요. 열 마리가 뛰는 경주. 사실상 말입니다. 이번 경주에서 많은 인기 모을 마필. 그렇죠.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 일 번마 제주물결. 거기에 육 번마 시긴트. 뒤로 돌립니다. 거기에 칠 번마 웅진우 황후는 지금 자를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이 등까지는 와인 놈이 있어요. 이번 직전 강추한 양대산도 안 돼요. 팔 번마. 이번에 그냥 왔어요. 최근에 승부를 보던 말이 대가리에. 그러면 무조건 들이댑니다. 자, 거기에 진짜 마당쇠인 줄 알았는데, 하, 저놈이 복덩이, 금덩이, 돈덩이네. 그놈이 한 마리, 그 두 마리로 고배당 승부 한 방에 도전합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붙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경주입니다. 자, 거리 구백 미터 제주마 일 등 별정 비방식 아홉 마리가 뛰는데 사이상이 거두절미 말입니다. 광개토대왕. 자, 이 말이 최고 인기마로 올라올 가능성이 커요. 그런데 현장에서 주로 상황, 마필 상황까지 보고 인기도 상관없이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립니다. 한 마리는 자르거나 뒤로 돌립니다. 팔 번마 제왕의 보배, 구 번마 광개토대왕 중에서 한 마리를 놓고 한 마리는 뒤로 돌리던가 잘라내면서 주셔야 될 마필 일 번마 우리시대, 예, 그리고 사 번마 무명돌풍. 더 필요하십니까? 아, 그러면 다른 분이라고 하십시오. 다른 분이라고 하십시오. 제가 봐서 이 네 마리면은 일, 이, 삼 등까지 순서대로 다 잡아낼 자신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경주입니다. 두 번째 고배당 강공승부처. 거리 천 미터 제주마 사 등급 핸디캡 열 마리 뛰는데 배당판은 일제히 팔 번마 천산수를 대가리로 가리킬 있을 겁니다. 자, 사이상이는 이 말이 이번은 불안할 위험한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이 불안하고 위험한 소지가 있다. 이 말을 이 말보다 보다 안정적으로 일 등 아니면 이 등 안에 와 있을 놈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 해당 마필 놓고 때리면서 예, 천산수 와도 먹고 안 와도 안 오면 대박, 그런 조합에 도전하겠습니다. 천산수 놓고 빨갱이를 불러댈 의향이 이사이상이는 전혀 없다는 겁니다. 전혀 없습니다. 자, 오 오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메인 승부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리가 천 미터 제주마 사 등급 핸디캡 열 마리 혼전입니다. 혼전입니다.
사이상의 마권에서는 말입니다. 예, 아주 많은 인기를 모을 거예요. 이번마 정면 승부라는 마필이 없습니다. 또한 많은 인기를 모을 달의 찬가, 예, 달의 찬가, 이 마필도 없습니다. 저희 추천 마권에는 배팅 축도 아니고 주력 마권도 아닙니다. 준비된 대가리 따로 있습니다. 그놈의 상상 불어 아나짜리 마필 그 두 마리로 고배당 승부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처 육경주입니다. 거리 천백십 미터 제주마 이 등급 핸디캡 열두 마리가 뛰는 경주. 자, 육경주가 이런 말이 인기를 모으겠지만 이런 말은 보실 필요 없어요. 오 번마 당대가문, 육 번마 사령관, 예, 십일 번마 미래동산, 십이 번마 산정무화, 저한테는 모두 걷어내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번 경주에서 상당히 많은 인기를 모을 문무대왕이 있죠. 이 말을 뒤로 돌리고 붙고자 합니다. 이렇게 인기마 네 마리 자르고 최고 인기마까지도 가능성 있는 문무태왕을 뒤로 돌리면서 아주 심원배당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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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면 일 년 경마농사 너끈합니다. 너끈합니다. 자, 라스트 칠 경주입니다. 거리 천육백십 미터 한라마 핸디캡 열 마리가 뛰는데, 자, 운사 육십일 점 오 킬로미터 운사를 놓고 때릴 것인가. 선행 트라이얼 가능성이 커요. 주로 가벼우면 그래도 돌 수 있겠죠. 목화 고민중 운사냐 아니면 이 번마 비스의 영광이냐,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놓고 때리면서 이런 마필들을 보셔야 됩니다. 오 번마 쾌남시대와 팔 번마 백록천지, 그리고 송악찬가, 이런 그림이라면 예, 굿바이 말로 홈런이 가능할 걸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예, 오늘 금요일자 방송을 마쳤는데 아직 사실 경마 시간까지는 많은 시간이 남아 있어요.
텍스트도 다시 한번 점검해서 다시 올리고, 자, 그리고 사이상 이가 여러분들께 이 본 방송은 유씨씨 방송이에요. 편집해서 유튜브로도 올라갑니다. 경마문화 채널이죠. 제 개인 채널이 따로 있어요. 아시죠? 이제는 아십니까? 예, 유튜브 검색창에 사이상의 인생경마 이렇게 여덟 자 사이상의 인생경마 치시면은 예, 유튜브 구독, 조회 가능합니다. 금요일자에 오셔가지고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하지요. 한 아홉 시 정도에 경마장 가기 전에 현장 설명회를 겸해가지고 마무리 훈련, 그리고 속속속 추가로 들어오는 그런 사연 내용 완벽하게 예, 필터링해서 엑기스 알맹이 꽉 찬 내용으로 예, 사이상의 인생경마 예, 핵심 키포인트 마무리 총정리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하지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금요일 경마는 금요일자, 토요일 경마는 역시 토요일자, 일요일 경마는 일요일자. 한 아홉 시 전후로 해가지고 사십 분 정도 더 좋은 내용, 알찬 내용, 그리고 조금 바뀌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것을 오픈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방송에 다시 한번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이너마이트 사이상이었습니다. 충성!